모두가 말렸어요. 저희 남편도 거부합니다 그랬어요.
네. 아, 음, 네네.
<laughs> 저는 사실 살면서 내가 되게 멋있다라고 느껴보지를 못했어요.
네네. 아, 네네.
근데 그 둘째 아이를 임신했던 구 개월 동안요, 나 좀 멋있는 것 같아.
네. 네네.
제가 이제 전신마취를 똑같이 하고, 그리고 이제 눈이 떴잖아요.
어, 네네. 네네.
눈 뜨자마자 막 애기 보러 간다 그랬어요.
아, 진짜.
<laughs>
이렇게 좀 얘기를 들으니까 정말 반전이 맞는데, 보통은 이렇게 임신 기간이랑 출산까지 힘드신 분들은 둘째 아이를 낳는 걸 되게 두려워하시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고은아 선생님 아까 앞전에 인사하실 때 두 아이의 엄마라고 하셨거든요.
네.
이건 또 어떻게 되신 겁니까?
그쵸. 반전이죠.
네.
어, 모두가 말렸어요. 그리고 모두가 제가 힘들어하는 걸 보셨기 때문에 양쪽 어른들, 그리고 저희 남편도 거부합니다 그랬어요.
아, 네. 아, 그런데, 네.
근데 제가, 그리고 제가 디스크가 좀 심했거든요. 큰애를 낳고.
네네.
근데 제가 정형외과 예약해서요.
네.
남편 끌고 가서 선생님께 다 진료받고, 선생님 저는 임신을 하고 싶은데 남편이 못하게 해요. 이거 괜찮을까요? <laughs> 라고까지 물어봤어요.
어머.
저는 꼭 임신을 또 하고 싶었어요.
둘째를 낳고 싶으셨던 거네요?
네. 어, 입덧이 뭐 큰아이가 심하면 둘째는 좀 덜하다더라, 뭐 이, 이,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걸 믿었지만 심해도 괜찮아.
와. 또 그런 얘기가 있죠? 네네. <laughs> 네네.
나 해낼 수 있어.
아.
그리고 자, 지금 생각하면은 조그맣게라도 나 다시 잘 해내고 싶어.
네.
이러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네.
사실 그런 걸 기대했으나 또 반전, 둘째는 물만 먹어도 토한다는 그 물덧까지 하더라고요.
네. 어떡해.
네, 정말 제가 둘째 아이도 삼십오 주에 이제 출산을 했어요.
아이고. 네. 빨리 낳았어요? 어, 이른 등, 어, 음,
아이가 조산이 되게 일찍 해-, 나왔었고, 이제 엄마가 이렇게 이제 체력적으로 사실 큰 아이를 봐가면서 둘째를 임신한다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더 힘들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체력적으로 힘들었는데 제가, 어, 삼십오 주 만삭에 최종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밖에 찌지 않았어요.
와, 그게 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계속 제 몸은 마르고 배는 나오는 거예요. 물덧으로 물도 못 먹고 삼 킬로그램만 쪘잖아요.
그쵸.
큰아이 어린이집도 안 보냈어요. 다 힘들면 보내라고 했는데요.
그니까요.
저 함께 데리고 있었어요. 만삭까지.
왜요?
어, 제가 크게 깨달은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큰아이를 출산하고 그리고 이제 엄마가 되었잖아요.
네네.
엄마가 된 상태에서 제가 둘째 아이를 임신했잖아요.
네네.
그리고 나니까 엄마가 이미 된 상태에서 임신을, 그러니까 제가 첫째 아이를 임신했더니요.
네.
아까 은영 선생님 말씀대로 엄마가 되는 거에 대한 아무런 준비가 없었던 거죠. 근데 둘째 아이는 이미 엄마라는 정체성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뱃속의 아이를 제가 키우더라고요.
음. 네.
그러고 나니까 뱃속의 아이와 교감이 되는 거예요.
음.
아무리 입덧을 힘들게 해도요, 그 첫 아이 때는 그냥 얘는 얘, 뱃속에 무언가가 있고 나는 나, 그러니까 나 힘들어 이렇게 되는데, 둘째 아이의 임신 때는 어?
어, 네네.
아이가 나한테 신호를 보내는구나.
네.
어? 아이가 나한테 관심을 받고 싶어 하는구나. 이게 이렇게 교감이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첫째 아이 때는 사실 제가 혼자라는 그 외로운 마음이 되게 컸어요. 나만, 나만 외롭고 나만 힘들고.
음. 음.
근데 이제 둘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는요, 혼자가 아니라는, 뱃속의 아이와 함께인데 왜 내가 혼자야.
아.
그리고 온도차가 비록 나지만 남편도 이 시간을 함께 해주는 거고, 또 이제 큰아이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에 힘이 나니까 그 고통의 시간을 정말 잘 견디어 보고 싶고 잘 견디어 내게 되더라고요.
아.
정말 사실 극한의 어려움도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냄, 또 냄새로 왔는데 냄새가 너무 막 소름 끼치도록 싫은데 큰아이 이유식 만들어야 하잖아요.
음. 그쵸.
네. 근데 제가 그때 깨달은 게요.
네.
아, 사랑. 이 사랑이라는 두 단어의 참 의미라고 할까? 그러니까 사랑 그냥 그러면 남자친구 하는 사랑 뭐 이제 이런 거, 그리고 주로 뭐 주고받고 하는 사랑, 이런 사랑을 생각하는데요.
네.
제가 그 막 힘든 상황에 큰아이의 이유식을 기쁨으로 만들어내면서 너 좀 멋있다 이제 이러면서, 아, 이 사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아, 그리고 사실 저는 뭐 주는 사랑이 아름답다 하는데 받는 게 더 좋지 뭐 약간 이런 사람이었던 제가 주는 것, 그리고 사실 그 숭고하다라는 의미, 그 뭐 엄마의 사랑은 숭고하다 막 이러는데 그게 사실 느끼지 못했는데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깨달아가는 재미가, 제가 성장한다는 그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큰아이 이유식을 행복하게 힘들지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이게 엄마가 되는 거구나. 그리고 저의 이러한 새로운 모습을 보는 어떤 쏠쏠한 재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이런 모습이 있었구나. 내가 이러한 사람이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이제 그 시간을 이제 보내게 되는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큰 변화는 사실 교감이 됐다는 거예요.
음. 네.
저는 큰아이 때 전혀 교감이 되지 못했거든요.
음.
나는 나, 얘는 얘. 근데 이제 교감이 됐다는 건데요.
음. 네. 네.
제가 어떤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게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언니가 있는데요. 이 언니가 음, 앞이 안 보이시는 분과 결혼을 하셨어요.
네네.
네, 근데, 어, 언니가 어느 날 제게 그러는 거예요. 은하야, 아름답고 좋은 걸 보면 내가 이 사람한테 이거를 열심히 막 정말로 느낄 수 있게 설명해 주느라고 막 설명을 하다 보니까 내 표현력이 너무나 좋아지는 거야. 나 시인이 될 것 같아 하고 깔깔깔 웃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제가 둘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 얘는 어떻게 있을까?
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혼자 보이지도 않는 곳에서 있던 이 아이에게 내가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네.
생각할 때 그 생각이 문득 나는 거예요.
다 표현을 해주자. 표현을 해줄 수 있을까? 그, 그래서 이제 제가 교감이 되면서 아이에게 계속 이제 막 어떤 것들에 나의 감정 모든 걸 다 이야기하고, 이게 앞으로 네가 살아갈 세상이야. 아름다운 걸 보면 이야기를 하고, 또 엄마가 오늘 왜 심장이 빨리 뛰는지, 엄마가 지금 왜 이렇게 막 뛰고 있는지, 엄마가 지금 이 왜 기분이 좋은지, 이런 거를 다 아이에게 소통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혹시 예전에 마이키 이야기라는 영화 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좀 올드한 거라서 좀 나이가 들어야지 <laughs> 볼 수 있는데, 네.
음, 네. 아니, 그 문구는 들어봤는데 내용은 좀 생각이 안 나네요.
어, 마이키 이야기라는 게 막 정자가 이제 엄마 아빠 정자와 난자가 막 헤엄치면서부터 막 이야기를 해요.
네. 네.
엄마 내가 갈 거예요. 막 이러고 출산하면서부터 여기가 어디야?
아.
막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둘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 정말 무한한 상상력과 무한한 그 표현력이 생기다 보니까요.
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면 아이가 정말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엄마가 지금 이래서 심장이 빨리 뛰어. 오늘 지금 조심해. 이러면 어, 네, 엄마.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엄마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왜냐하면 막 이렇게 얘기해주면 엄마 괜찮아요. 아이와 함께라는 그 시간을 느끼는 것이 굉장히 행복하고 감사하더라고요.
아, 음, 너무.
그렇게 첫째 아이와 둘째 아이와의 차이점이 교감이 된다는 것, 소통을 한다는 것, 그리고 이렇게 이 아이와 뱃속부터 내가 관계를 지금 맺어간다는 것, 이것이 저에겐 되게 큰 변화였었어요.
네네. 엄마로서 이게 첫째 때는 내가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을 이제 둘째 때는 엄마가 되면서 되어간 이 과정 속에서 또 이제 느끼시고 계시는 것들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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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다 보니 힘들어도 큰아이를 돌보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고, 힘들어도 이 뱃속의 아이와 함께 이제 우리 가족, 우리, 우리라는 이것이 생기다 보니까 어, 그냥 견디어졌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둘째 아이는요, 제가 이제 전신마취를 똑같이 하고, 그리고 이제 눈이 떴잖아요.
어, 네네. 네네.
눈 뜨자마자 막 애기 보러 간다 그랬어요.
아, 진짜.
<laughs> 너무 큰 차이죠.
어, 너무 큰 차이네.
네. 네, 휠체어 타고 막 선생님이 움직이면 안 된다고, 제가 좀 피가 모질라서, 근데 휠체어 타고 막 가서 아이를 안고 너무나 행복했어요.
어, 네네. 네.
네.
혹시 그러면 남편과의 온도 차이도 아까 얘기하셨었는데, 이 둘째는 아빠는 뭐 더 변함없이 더 행복해 하셨겠네요?
네. 어, 사실 남편은 어, 남편은 둘째 아이를 임신한다는 거에 대해서 큰 부담감도 있었고요.
네. 아,
어쨌든 제가 체력, 육- 제가 체력이 약한 엄마다 보니, 아내다 보니, 이제 둘째까지 임신하게 되면 남편의 역할이 좀 더 커진다는 게 느껴지잖아요, 본인도.
아, 네네. 네. 그쵸.
그래서 그런지 되게 두려워하면서 사실 임신을 계속 안 했으면 좋겠다고, 자기는 하나로 만족한다고 했는데, 아, 안 된다고.
네네. 어, 어,
제가 이제 그랬었는데, 제가 이제 큰아이 때 그런 남자의 어, 그러니까 임산부, 임산한 아빠로서의 그런 감정을 제가 약간 남자처럼 느껴봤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랬는지 그냥 아빠가 이해가 됐고요. 더 신기한 건 이게 정말 똑같더라고요.
네.
저희 남편은 정말 이렇게 약간 좀 무뚝뚝한 남편이라서 그 아이가 엄마가 임신했는데도 이렇게 큰 아빠가 된다는 그 본인의 기쁨만 있었지 사실 교감이나 공감이 안 됐던 사람이에요.
네. 음, 네네.
근데 이 남자도 이제 아빠가 진짜 됐잖아요. 큰 아이의 아빠가.
그쵸. 네.
그러고 나니까 둘째 아이를 대하는 거, 임신 기간, 그리고 둘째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게 정말 다르더라고요.
아, 어떻게 해요?
어, 그러니까 이 표정이라든지 이 아이를 대하는 것들, 이런 것들도 다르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뱃속의 아이와 이렇게 예전에는 애기한테 얘기해줘 이러면 되게 영혼 없는, 어, 애기 아빠야 뭐 이렇게, 네, 그러는데 이제는 정말 막 이렇게 목소리의 변화까지도 되면서 그냥 그 사람도 이제 저를 봐서 그랬는지 너무도 자연스럽게 저희 가족은 뱃속의 아이와 그냥 온 가족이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함께 정말 지금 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임신 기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네. 응, 응. 어, 그쵸. 쑥스러워서. 어, 막 이렇게. 네. 어. 아니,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진짜 엄마가 되어가고 아빠가 되어가는, 저희가 또 비커밍 맘 스쿨이잖아요.
네. 아, 그러네요. 네.
그때 이 엄마가 되어가는 이 과정이었다. 엄마가 아이가 태어나면 엄마가 되는 게 아니라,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엄마가 되어가는 과정이고 아빠가 되어가는 과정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선생님의 경험담을 이렇게 또 풀어주셨는데, 어, 저는 또 이제 지금 뱃속의 아기를 품고 계시는 많은 임산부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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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이렇게 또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다음 이야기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네.
네, 아직까지 또 해야 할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네, 다음 질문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은아 프렌드만의 감성 육아에 대해서 들어볼 예정인데요.
우리가 아이를 키운다고 생각하지 말자. 아이를 한 기간 동안만 이렇게 키우고 끝내는 게 아니니까. 임신하고 이제 출산하면서 깨달은 그 큰 깨달음이, 아, 엄마가 내가 나를 버리고 엄마가 되는 게 아니구나.
네네. 나요?
말로 하잖아요.
응, 네네.
근데 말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말로 하지 않아요.
아,
그냥 저는 그런 상황에는요, 저는 잠잠히 그냥
네.
Is honey that you're fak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